어, 내일은 국민가수 임, 임한별 가수 사주를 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국의 남자 가수 어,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팔일생 어, 부산 진구 출신 인물입니다. 부산 출신입니다. 어, 이천팔 년 데뷔, 어, 대한민국의 장로회 신자, 어, 유튜브입니다. 임한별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출신, 내일은 국민가수 어, 출신, 어, 키는 백칠십삼, 육십이 킬로그램, A형, 학력은 부산 진초등학교, 이살벨 중학교 졸업, 부산국제고등학교 졸업, 한양대학교 어, 캠퍼스 정보사회학 학사, 그룹은 어, 에이스 어, 스타일, 그리고 먼데이 키즈, 어, 데뷔는 이천팔 년 그룹 에이스 스타일 싱글 어, 데뷔. 아버지는 임경학, 어머니 이영진, 여동생 임단비, 남동생 임한결, 아내 이선영, 딸, 소속사는 프렉스엠, 종교는 어, 개신교 예장 고신. 대한민국의 가수 스무 살 때 아이돌로 데뷔했고, 자, 그로부터 뭐 작곡가 한상원의 주선으로 오디션을 보게 되어 운 좋게 에이스 스타일 해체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먼데이 키즈로 활동할 수 있고, 자, 뭐 하여튼 간에 이분이 그 좀 유명한 분이에요. 사주를 보겠습니다. 사주는 뱀띠입니다. 삼십삼 세. 기사년에 병인월에 기해일에 태운수 일, 얼추 병, 얼추 갑자, 계해, 임술, 신유, 경신, 기미, 무오, 정사, 병진대운입니다. 기해일주가 뱀띠의 호랑이달, 돼지날에 태어났습니다. 기토일주는 작은 흙이에요. 그래서 이제 믿을 신입니다. 믿음이 있고 충성심이 있고 마음이 후덕해요. 어, 호심도 있고, 이 토가 인을 입춘이 지나서 큰 소나무 달에 병인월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뭐 사주에 연주에 기사, 토, 하토가 있고, 어, 부모 자리에 뭐 정관 정인, 어, 목생화 화생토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 사주는 어, 신약한 사주가 아니에요. 신강한 사주예요. 이 하토가 좀 목하토가 강한 사주예요. 토생, 금, 금생수, 수생, 목, 목생화, 화생토, 오행, 상생, 주름, 무추된 사주예요. 그 사주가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신앙한 사주니까 어, 뭐 재간을 쓸 수가 있어요. 수나 나무, 어, 토금수를 쓸 수 있는 사주입니다. 천간에 전부 다 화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한데 신강한 사주예요. 그래서 수, 어, 재성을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식재간을 쓸 수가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대운이 일단은 육십 세까지 어, 식재간 운이 도와서 크게 부귀한 사주다. 사주도 뭐 격국이 정인격이죠. 인중이 병화가 투간돼서 정인격인데 정인 정관이니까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이 사주는 명리 이익이 많아요. 그러니까 하는 일마다 내가 이익이 있는 사주야. 하는 일마다 좋은 일이 생기는 사주야. 그럼 내가 평생 뭐 좋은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인해 합도 돼 있고 뭐 하니까 애교 있고 다정하고 얼굴이 어 굉장히 미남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어, 얼굴이 미남이고 음성이 명랑하고 평생 큰 고생을 안 하고 노고도 없어요. 문장으로 이름을 알리고 하는 일마다 어, 어, 결과가 좋고 부모님이 굉장히 그 어진 부모님이고 어, 이런 부귀한 부모님입니다. 그리고 약간 뭐 일신이 변동이 좀 많은 것이 그런 일이 있을 거, 어, 어, 처의 내조가 있는 사주고 어, 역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사주는 신체 이동이 많다. 어, 많이 움직이는데 어, 처의 내조가 있다. 처가 또 역마니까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내가 움직이면 발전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굉장히 좋은 사주다. 지세지형이 있는데 이 사주는 뭐 어, 얼굴이 어, 강, 어, 얼굴이 윤기가 나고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고 건성해. 어, 정신이 강용하고 어, 얼굴에 윤, 윤택이 좋아요. 그래서 초년에는 형제나 어, 뭐 친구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하는데 결과가 좋아요. 그리고 본인은 뭐 어, 형이나 누나가 있는 사주고 양자도 초년에 될 수 있고 굉장히 집안이 좋은 사주입니다. 집안이 명문가 사주예요. 역마가 있는데 좀 움직인다. 그리고 정인, 정, 정관, 정재가 있으니까 재색 겸비한 사주다. 굉장히 미남 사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공망이 돼 있어요. 연주가 공망인데 사회에 충 때리면서 오히려 대기를 했었다. 공망 대기를 했다. 어, 역마가 공망인데 뭐 주거 불안한데 그래도 충대면서 오히려 대기해진 사주입니다. 어, 대운을 보겠습니다. 대운이 일 세부터 구 세까지 을축대운은 평간 비견해요. 초년부터 대기를 해요. 그리고 십일 세 갑자대운은 큰 재물이 돕니다. 큰 재물, 큰 재물. 도화대운이에요. 그래 초년부터 큰 인기가 있고 정관. 어, 편재 정관이니까 큰 재물도 있고 내 정관이니까 명예가 있고 권위가 있고 초년부터 대박하는 거예요. 여자를 빨리 만납니다. 이 사주 여자.
어, 십육 세부터 여자가 들어와요. 그리고 이십일 세 계해대운은 어, 편재정재, 편재정재 처하고 만나서 결혼을 하고 큰 재물이 몇 하루, 뭐 한 달에 몇 억씩, 어, 몇 억씩, 몇, 한 달에 몇 수십억씩 들어오는 거죠. 그냥 대박 납니다. 삼십일 세부터 사십 세 사이 임술대운은 정재, 겁재예요. 지금 삼십삼 세인데 정재대운이 와 있죠. 겁재하고 정재가 도와 신강한 사주 약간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래도 어, 이, 이 대운은 뭐 크게 신강은 아니에요. 약간 중화가 된 사주 이 대운이 대기를 하다. 신앙하고 제왕에서 지금 정재 대운이니까 재물이 많이 들어온다. 원래 신축 대운은 신축년은 어, 비견 식신이니까 어, 먹을 복이 많다. 운세가 대기를 하다. 자, 시월달은 좋지가 않습니다. 겁재 겁재. 그 시월달에 이름이 별로 안 났어요. 근데 십일월달 데스 매치에서 굉장히 큰 어, 인기가 있었고 그냥 십삼 대 빵으로 이겼어요. 어, 그 김영, 그, 어, 김영, 김, 김영음이가 뭐, 어, 그분하고 했는데 하여튼간에 어, 엄청난 점수차로 이기면서 어, 지금 우승 후보로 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십일월 달은 기해월인데 신앙하고 제왕에서 재물이 많이 더 역만도 이동수도 약간 있을 수 있는데 십일월 달 역만은 나쁘지가 않아요. 좋아요. 굉장히 대기를 하다. 그리고 어, 십이월 달 경자월은 상관 어, 편재요. 큰 재물이 들어온다. 도화대운에 인기가 많다. 우승까지 볼 수 있는 어, 대운이고 어, 월운도 대기를 하다. 그래, 자, 십이월 달에 결승전이 들어가면 굉장히 대기를 하고 내년 일월 달에 만약에 결승전이 신축월인데 식신비견이 굉장히 대기를 하다. 아, 원래 운세는 대박이다. 대운도 재물운이 도와 있다. 하여튼 삼십, 아, 삼십오 세까지 대기를 하다. 지금 삼십삼 세다. 우승도 가능하겠다. 내년에, 내년에 임인년은 정재정가 대박이다. 아, 여자분도 있다. 자, 내년에 대박이다. 그러면 우승까지 갈 수 있다. 톱 세븐에, 톱 세븐에 듭니다. 톱 세븐에. 그리고 삼십오 세 계묘년에도 편재, 편가, 큰 재물이 들어온다. 삼십육 세 때는 정관, 겁재, 대기를 하다. 그런데 저하고 진해 원지살 다툼이 있습니다. 삼십육 세. 삼십칠 세는 을사년에는 사이에 충 때리면서 또 극할 수 있고 역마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굉장히 대기를 하다. 자, 내년에 대기를 하다. 그 삼십, 그 다음에 대기를 하고. 자, 사십일 세 신유대운은 식신식신입니다. 대기를 하고. 오십일 세, 어, 경신대운은, 어, 상관 상관이죠. 상관 상관은 뭐 그래도 가수로서 이름 나니다. 육십일 세 기해대운이 약간은 운세가 안 좋아집니다. 비긴 비근. 칠십일 세 무오대운은 아, 급제 편인이죠. 완전 칠십일 세부터 운세가 완전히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 칠십육 세부터 운세가 완전히 안 좋아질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사주는 육십 세까지 대기를 하다. 그리고 지금 운세는 크게 나쁘지가 않아요. 하여튼 재물 때문이 도와 있다. 그래서 뭐 초년부터 재물 때문에 도와고 대박 났다. 이 사주는 삼십오 세까지 대박이다. 그래서 톱 세븐에 무조건 드는 사주다. 톱 세븐에 들 수 있는 사주입니다. 어, 참 사주가 굉장히 좋아요. 어, 사주는 진짜 가수로서 크게 재색김비한 사주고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사주입니다. 이름을 날릴 수가 있는 사주예요. 애교있고 다정하고 얼굴이 미남이다. 어, 뭐 그래서 이십 세까지 크게 인기가 있은 사주예요. 큰 재물도 들어오고 여자로 인해서 내가 어? 일을 하면서 큰 재물이 들어왔다. 아, 참 사주도 좋고 대운도 워낙 잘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톱세븐에 어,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 일찍 이 사주는 출세를 했다. 왜 남았는가? 근데 약간은 어, 이분이 그 이제 워낙 그 좋은 운세를 맞아 어, 보냈기 때문에 지금 어, 삼십육 세부터는 급제가 도니까 약간은 이래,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 일단은 삼십오 세까지는 큰 재물 운이 도왔다. 하여튼 그래서 어, 본인이 어, 어, 뭐 이름을 크게 뭐 막 난 건 아니죠. 이런 그래도 이제 굉장히 이분이 유명한 분이에요. 어, 임한별 씨라면은 마스터로 활동하고 있고, 어, 사주가, 사주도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주는 좋은데 약간은 뭐 천을귀인도 약하고 이십 세까지는 천을귀인 대운이 좋아요. 그게 좋은데 진화 원숭이의 천을귀인이에요. 그래서 약간은, 어, 약간은 본인 그 이름이 많이 알려, 알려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름 알린다. 월득기인이 있으니까 신이 항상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 뭐 국민 가수에 출전하면서 이름이 크게 알려진 분입니다. 이름이 크게 알려진 분이죠. 육마니까 많이 움직이는 사주예요. 그래서 움직이면은 이 사주는 그대로 복이 있는 사주예요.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복이 있는 사주다. 좀 느리게 움직일 수도 있다. 어, 어, 시주는 뭐 도화가 있겠죠. 옷이나 뭐 이런 그 또 자시나 되겠습니다. 옷이 하면 자시인데 도화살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뱀띠입니다. 뱀띠니까 호래비 살은 없어요. 일단은 뭐 시주는 모르지만 일단은 이 삼주에서는 호래비 살이 없다. 사주가 굉장히 좋다. 하는 일마다 평생 어, 이익이 남는다. 다 해결되는 사주다. 대운도 대기를 하다. 재물이, 재물 때문에도 왔어요. 그래서 지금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재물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개운법에는 뭐 내가 태어난 데서 뭐 하여튼 뭐 물이 좀 부족하니까 뭐 북쪽에 가서 살면은 좋은데, 그래도 어 개운법에는 이제 뭐 잠자리 방향은 팔십구 년생이니까 이거는 내가 뭐 가르쳐 드리겠어요. 북쪽으로 머리를 해서 두고 자면 안 돼요. 북쪽으로 머리를 해서 두고 자면은 잠이 안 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북쪽으로 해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되고 뭐 남쪽으로 해서 머리를 두고 자, 자시면은 잠이 잘 올 겁니다. 북쪽 방향을 피한다. 아, 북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북쪽 방향을 머리에 두고 자면 안 되고 뭐 남쪽으로 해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기를 하겠습니다.